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뭐 조상이 붙었다 막 그런 얘기가 많이 하잖아요. 붙는 이유가 대체 뭐예요?
내 생각은 조상이 나를 힘들게 하는 이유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온다고 생각해. 왜냐면 그 조, 죽은 조상은 내 자손한테 힘들겠다는 걸 안단 말이야. 이 집을 자꾸 힘들게 만들 때는 너희들이 내년에 가면 이렇게 힘들어지니까 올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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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넘어가 내년이 편안하니까 자꾸 건드는 거야. 그러, 그거를 암시를 해주러 조금 이렇게 힘들게 만든다고 생각해. 그걸 암시해 주려고. 조상은 내 자식을 내 식구를 신, 악신 아닌 이상 괴롭히진 않거든. 정말 원한이 많지 않는 한은 원한이 많은 사람도 이 부모가 원한을 풀어야지만이 자손을 도와줄 수가 있어. 조상이 만질 때는 다 이유가 있어. 죽기 전에 사람이 혼이 떠서 뭐 변한다 그러잖아. 그런 말도 맞아. 근데 변하게끔 만드는 거지. 그럼 이상하다 싶으면은 어 이거 왜 그러자고 보러 가갖고 그거를 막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조상이 나를 괴롭혀 짜증만 내는 거지.
일반적으로 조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머니의 조상이에요? 아니면 아버지 쪽의 조상이에요?
조상은 양쪽에 외가댁, 친가댁, 뭐 오대부리, 뭐 사대부리, 삼대부리, 당대부리 다 그렇게 다 조상이라 그러니까.
통틀어서?
그럼
그러면 조상이면 이제 증조부를 말하는 거예요? 아니면 증조부 이전에 조상들?
중조부 이전에 음.
이전의 조상들?
이후는 그렇게 뭐 많이 건들진 않아.
아, 어, 이제 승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근데 이제는 중조, 고조, 당대 이렇게 해서 건드는 거지.
그러면 묘자리를 좀 잘 써야 후손이 잘 된다고 하는데, 음, 네.
굳이 그거는 중요하지. 근데 명당자리라는 거는 그냥 햇빛 들고 앞이 좀 트였고 그런 데가 명당자리라고 생각해 나는. 그래서 이제는 간혹 간혹 가다 그런 데가 있어. 산소를 잘못 썼다. 응? 잘못 썼을 때는 매장을 해야 안 해야 될 사람을 매장을 했거나 화장을 안 해야 될 사람을 화장을 했거나 그런 게 있거든. 매장도 아버지 묘가 있는데 어머니를 합장을 했어.
네.
살았을 때 왼수 같았어. 합장을 해놔봐. 조상이 시끄러운가 이제.
아,
그럼 자손이 시끄러워야지. 그리고 이제 산소를 잘못 썼다는 것, 그 위치 같은 거 잘못 썼대거나, 어? 그런 거에서 산소를 이제 뭐 명당자리 이런 거 찾는 거지. 내가 볼 때 명당자리 다른 거 있어.
음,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? 맞는 게 뭐 화장을 하는 거나 수목장을 하는 거나.
<clears throat> 그렇지. 그렇지. 이거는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일만 해고서 이 사람도 놀러도 한번 못 갔어. 그럼 난 나 같은 경우는 훨훨 날아다니고 가고 싶은데 원 없이 가라고 화장해주라 그래 나는. 그리고 이제 돈도 막 막 다 나눠주고 다 했는데 죽어서 이제는 대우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물론 뭐 화장했다 그래서 뭐, 뭐 산소 안 가는 것도 아니지만 근데 저는 락골당에밖에 더 모시겠어? 근데 매장을 하면 산소에도 식구들 많이 와서 먹고 놀고 그만큼 좀 그 사람이 외로웠다든가 어? 자식한테 정말 잘했다든가 그러면 너희 가족하고 얼마나 어울려서 살고 싶었겠냐. 그냥 이 양반은 한 십 년만 자리를 마-, 해, 매장을 해라 해갖고 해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아버지나 누구 돌아가실 때 같이 해서 화장을 해라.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해줘. 이거는 누구한테는 화장해야 맞는다, 누구한테는 매장해야 맞는다, 이거는 없다고 생각해. 그분 돌아가신 분에 대해 그 한이 얼마만큼 어떤 면에서 있냐, 또 요런 면에서 있냐.
살아온 인생에 대비해서.
그렇지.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.